안녕하세요. EIK 구독자 여러분. Thanks for being here. EIK subscribers. 오늘도 학교에서 못 배우는 문법이라는 강의이고 한국인 학습자한테 특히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저는 한국 처음 왔을 때부터 아마 빈도 제일 높게 많이 들렸던 실수, 문법 실수 중 하나입니다. 평상시에 그냥 제가 일부러 이 표현은 틀렸고 이 표현 맞았다 이렇게 그런 표현 뭐 맞다 틀리다 흑백으로 구분 안 합니다. 제가 이렇게 신경 써서 빈도에 대해서 주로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뭐 예를 들어서 delicious이라는 단어 우리 원어민 쓰기는 쓰는데 특정된 상황에서만, so 예를 들어서 그 밥 해준 사람 앞에서, 요리해준 여친 앞에서 당연히 칭찬, 과장된 칭찬이라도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delicious 써요. 또는 과장된 자리에서 많이 쓰니까 광고에도 많이 나오고. 근데 맛있다는 아주 일반적이고 별 대단한 말 아니잖아요. 맛있다, 밥은 맛있어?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맞고 이거는 틀리다 그런 말 일부러 피했습니다. 그냥 빈도에 대해서만 얘기했는데 오늘 우리 살펴보려고 하는 문제는 진짜 하나는 그냥 아예 틀리다고 할게요. 저답지 않게. 이거는 빈도 문제 아니고 하나는 <laughs> 그냥 아예 절대 쓰지 마세요. 이렇게 흑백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빈도에 대해서 섬세한 어감 차이, 상황, 뭐 무슨 상황에서 쓸 수 있는지 이런 것까지 언급했는데도 댓글에서 보니까 사람들이 제 말을 많이 왜곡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제목만 보고 그 다음에 강의 안 보고 대답해서 그랬는지. 근데 오늘은 안전합니다. 우리 오늘 흑백으로 맞는 표현하고 틀린 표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요새 운영하고 있는 EIK 영어 스터디 그룹 있어요. 누구나 이렇게 댓글 올릴 수 있고 우리 다 같이 이렇게 답변해주는 시스템인데 누군가 최근에 이렇게 올리셨습니다. I was drunk 맞는지 아니면은 I was drunken 맞는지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이 내용에 대해서 이 주제에 가지고 강의 여러 번 했으니까 그냥 링크 걸어놓고 이거 한번 보시라고 했는데 이유 이렇게 그때 언급 안 했습니다. 이유는 지금 말씀드릴게요. Drunken이라는 형용사 있는데 영어에는 명사 바로 앞에만 쓰는 한정 그 용법 로만 쓰는 형용사 있고 그리고 서술용법 이렇게 쓰는 거 있는데 여기서는 명사 앞에만 쓸 수 있는 형용사입니다. So drunken이라는 단어 있어요. 그리고 원어민 씁니다. 근데 이런 구조로 I was drunken, you were drunken, last night, he was so drunken 이거는 다 틀린 말이고 맞는 말은 you were so drunk, I was so drunk, he looks drunk. Okay? 그거는 맞는 말입니다. So 영어 이렇게 다양한 형용사 있잖아요. 근데 어떨 때 대부분 뭐 a beautiful woman 그리고 she's beautiful, she was beautiful, I met a beautiful woman 둘 다 괜찮아요. 두 가지 위치에 나타날 수 있잖아요. 명사 바로 앞에 와도 되고 아니면 predicate 그 술부에 있는 용법도 괜찮습니다. So 영어로 attributive, the attributive case 바로 명사 앞에 오는 것은 한종 그 적 용법은 attributive이라고 하고 그리고 그 술부에 있는 거는 predicative 또는 predicatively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대부분의 형용사 어디 와도 상관없어요. 근데 몇 가지 예외적으로 쓰이는 거 이렇게 용법 하나만 가질 수 있습니다. So drunken 바로 그런 예입니다. So 진짜 진짜 <laughs> 이런 실수 지금까지도 <laughs> 수십 번 이렇게 최근에도 이렇게 수십 번 들렸던 것 같아요. 맞는 말은 취한 사람, 나 취했어, 너 취했어? 이런 거 물어보면은 Are you drunk? You look drunk. Wow, he's really drunk. 어제 우리 새벽까지 놀았을 때 완전 취했지. You were totally drunk last night. 이거는 다 맞고 틀린 말은 He looks drunken. You look drunken. 이거는 다 틀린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명사 앞에 오면 쓰셔도 돼요. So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항상 이거는 꺼내니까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Drunken tiger 당연히 괜찮은 말입니다. 왜냐면은 attributive case로 한종 용법으로 나왔으니까 괜찮아요. 바로 명사 앞에 있잖아요. So a drunken tiger <laughs> walked up to me on the street. <laughs> 술에 취한 호랑이 나한테 다가왔어요. 그러면은 a drunken tiger walked up to me. 그런 거는 빈도 높게 쓰는 말 아니겠지만 a drunken man, a drunken sailor, a drunken student, a drunken teacher 다 괜찮아요. 근데 he was drunken, teacher, you were so drunken last night. 그거는 문법에 안 맞습니다. 흑백으로 확실합니다. 그래서 그냥 그것만 외우시면 돼요. 근데 비슷한 예로 이런 것도 있잖아요. 보통 영어의 다양한 형용사 중에서 특히 A로 시작되는 형용사 보면은 그 술부에만 쓰는, 서술용법으로만 쓰는 가능성 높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대표적인 술부에만 놓을 수 있는 형용사는 alive이잖아요. So Frankenstein, 프랭켄슈타인 박사 했던 명언, 그 괴물 그 전기로 자극 주고 그 다음에 오, 살아있네 이렇게 하잖아요. 영어로 뭐예요? It's alive, It's alive 이라고 했어요. Mary Shelley's Frankenstein 명언 중 하나, It's alive 이렇게 외치잖아요. 근데 만약 alive의 위치 바꿔서 It's an alive monster, 그럼 문법에 안 맞습니다. 왜냐면 위치 중요합니다. 영어의 위치 언제나 중요한데 특히 몇 가지 이렇게 형용사 정말 이렇게 잘 지키셔야 돼요. So it's an alive monster 틀린 말이에요. 그리고 비슷하게 A로 시작하는 것도 뭐 있어요? 잠 자고 있는. 잠 자고 있는 것은 사람을 그 뭐예요? Asleep. So he's asleep. 또는 친구한테 전화할 때 Oh, were you asleep? 자고 있었니? Were you asleep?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왜냐면은 술부에 있으니까. 근데 그 attributive case 바로 명사에 놓으면 안 맞습니다. So 예를 들어서 비행기 타고 왔을 때 비행기에서 옆 자리에 어떤 잠들었던 뭐 애기 있었어요. 그러면은 there was an asleep baby next to me. 그거는 문법에 안 맞아요. So there was a sleeping baby. 우리 물론 가끔 그런 의미를 나타낼 필요 있을 때도 있잖아요. 우리 다른 표현 씁니다. So an alive monster 안 맞고 the monster was alive 만 돼요. 그리고 an asleep baby 안 되는데 a sleeping baby 만 돼요. 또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역시 A로 시작합니다. An afraid man 이라고 안 해요. So 겁 많이 먹은 남자 나한테 이렇게 뭐 다가왔어요. An afraid man이라고 안 하는데 the man was afraid. So 그것도 명사 앞에는 안 써요. So he was very afraid. He looked very afraid. He was an afraid man. 문법에 안 맞아요. 근데 대신에 a frightened man 쓸 수 있습니다. So 겁 많이 먹은 그 사람이 나한테 다가왔어요. 그러면은 a very frightened man approached me on the subway platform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So 영어에는 이런 거는 많지 않지만 몇 가지 있어요. 근데 진짜 이렇게 술부 그 서술용법만으로 쓸 수 있는 거는 거의 다 A로 시작해요. 근데 우리 오늘 살펴봤던 형용사 취한, 취한 사람, 이거는 정반대로 바로 명사 앞에만 올 수 있습니다. So 음주 운전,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이거는 항상 또 말씀드리지만 제가 미국식 영어만 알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 다를 수도 있는데 음주운전 예를 들어서 하다가 걸렸어요. 그러면은 he got busted, 우리 경찰한테 잡혔다. 이런 거는 영어로 얘기할 때 걸렸다. He got busted for drunk driving 도 되고 drunken driving도 됩니다. 왜냐면은 driving 뒤에 명사이니까. So drunken driving도 되고 drunk driving도 되는데 아마 여기서도 drunk driving, driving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So 널리 그 주변에서 조금 많이 퍼뜨려 주세요. You were drunken 틀린 말이에요. You were so drunk. I was so drunk. Man, you were so drunk last night. 그리고 영어로 이렇게 우리 진짜 만취한 상태 가리킬 수 있는 진짜 재미있는 속어 많은데 you were so trashed, you were totally wasted, you were totally hammered. 우리 이런 말 다 쓰는데 근데 그냥 drunk 평상시에 쓰시면 되고 그리고 명사 앞에만 drunken이라는 말 쓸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약간 그 품사 구분 문제일 수도 있는데 한국어로 얘기할 때 취한 이렇게 동사로 나오잖아요. 그 많이 공부한 아이처럼 이게 원래 동사인데 형용사 같은 역할 해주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 동사라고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영어에는 drunken 그냥 술에 취한, 그리고 drunk 또 술에 취한 둘 다 형용사인데 drunken 명사 앞에 바로 붙어 있을 때만 쓸 수 있고 drunk는 어디서든, so a drunk man, I was drunk 둘 다 돼요. 네, drunken man 되는데 I was drunken 안 되는 거고. 그리고 다른 그 또 이런 문제 좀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동사 마시다랑 헷갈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시다 drink, 그리고 마셨다 drank, drink, drank, 그리고 과거 분사형 한국에서 PP형이라고 불리는 거 I've, right? Drink, drank, drunk. I've drunk. So 그런 것도 있는데 그거 아예 다른 말입니다. 그거는 동사 drink의 그 동사 과거 분사형이고 drunken 이렇게 취했다는 말입니다. 취한. So, 네, 그 말씀드렸듯이 제가 보통 흑백으로 이거 맞고 이거 틀리다 그런 말 이렇게 언급하지 않고 피해서 강의하는데 이거는 그냥 분명히 이렇게 흑백으로 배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I was drunken, you were so drunken 쓰지 마시고요. You were so drunk, I was so drunk. He looks drunk. Man, you were totally drunk last night. Man, are you drunk? You look drunk. Okay? <laughs> 그리고 다른 예문도 궁금하시면은 제가 옛날에 이 같은 주제로 이렇게 했던 강의 여기 링크해 놓겠습니다. Thanks everyone for stopping by this edition of the show, and we'll see you again soon. Bye bye.